짜잔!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푸드 퍼즐입니다. 이거는 구독자분께서 봉지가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다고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일, 이, 삼 단계가 있는데 일 단계는 봉지한테 너무 쉬울 것 같다고 이 단계랑 삼 단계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뜯어볼까요? 오.
이거는 플립해서 이렇게 먹는 거고, 이거는 드는 거.
네. 드는 거? 어. <laughs> 또 하이에나들 몰려든다. <laughs> 아, 무슨 짓이에요? 어, 벌써 시작됐어. 아! 야, 봉지 벌써 성공했습니다. 아, 이 정도는 껌이지. 없어. <laughs> 속았다. <laughs> 아니, 부셨어. 이빨로, 이빨로 뜬다. <laughs> 와. 냄새를 하나씩 다 맡아보는군. 여기도 아, 들어있어? 어, 들어있어. <laughs> 성공. 부셔, 부신다, 부셔. <laughs> 봉지가 뜯어버린 뚜껑들. 그럼 바로 삼 단계로 넘어가 보자. 이 단계는 솔직히 너무 쉬웠어. 그만해.
이걸 당긴 다음에 옆으로 밀어. 여기 있어. 여기. 봉자. 오케이?
<laughs> 뭘 오케이야. 그걸 뭐 어떻게 알아들어 그걸.
봉자. 이걸 당겨.
너 화면만 차지하고 하는 것도 없으면서 비켜. 다 모여서 뭐해. 회의 중이야, 회의 중. 아니 여러분 뭐 하십니까? 냄새만 맡으면서 즐기고 계신 거예요? 머리를 쓰시라고요. <laughs> 지금 다들 포기했어 거의. 그냥 열어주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. <laughs> <laughs> 만지지 마.
내가 뭐 했다고? 간다 간다. 지금 이렇게 발톱 딱 걸고 딱 열어. 그러면 이게 딱 간식 있어.
아니, 아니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번엔 그렇게 들고 던져도 안 열려.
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.